온라인 경마 정보는 어디로 가야 하나요?
Fuck that.
1200m 국산 6등급 서울의 1경주 출발했습니다. 8번 스페셜 루비는 조금 뒤처지고 2번 음파 파트너가 좋은 출발을 보이면서 안쪽 번호 먼저 안쪽 자리 선행을 잡습니다. 3번 이스트 스카이와 5번 세광질주가 2, 3위로 따라붙고 바깥쪽에는 11번 더트 스푼이 4위권까지 올라서 있습니다. 바깥쪽 말들이 한데 뭉쳐 있습니다. 9번 블랙 스펙터와 7번 스케일킹, 6번 히퍼드롬과 안쪽에는 1번 아임 더 베스트, 4번 셰클보이까지 하위 그룹에 쳐져 있는 두 마리는 8번 스페셜 루비와 10번 나우엘리트입니다. 선두는 2번 음파 파트너입니다만 바깥쪽 5번 세광질주가 격차를 반마신까지 좁혀내고 있습니다. 3번 이스트 스카이가 3위로 바깥쪽 11번 더트 스푼이 4위로 안쪽에 1번 아임 더 베스트도 4위권 공략해 나서는 가운데 7번 스케일킹과 바깥쪽 9번 블랙 스펙터까지 모습 보이면서 직선주로 승부해서 2번 음파 파트너가 여유 있는 걸음으로 안쪽 선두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최범현 기수와 2번 음파 파트너 이번 경주 가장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바깥쪽 5번 세광질주와 1번 아임 더 베스트가 뒤쫓습니다만 2번 음파 파트너 아직까지 내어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격차가 좁혀지는 두 마리 말들 5번 세광질주와 1번 아임 더 베스트, 이때 바깥쪽에서는 11번 더트 스푼과 9번 블랙 스펙터도 격차를 좁혀내고 있습니다. 5번 세광질주가 바깥쪽에서 역전에 성공하면서 5번, 2번, 1번.
서울의 이경주 출발했습니다. 국산 6등급 암말들이 1300m에서 겨룹니다. 바깥쪽 말들이 빨랐습니다. 9번 크레이지 샤워, 10번 원평누리 출발 때 이탈이 빨랐습니다만 안쪽에서 먼저 3번 카일리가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선행에 나섭니다. 5달 만에 출전하고 있는 3번 카일리를 필두로 바깥쪽으로 9번 크레이지샤, 그리고 한가운데 4번 용비수가 2위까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가장 외곽에는 10번 원평누리가 자리하면서 안쪽부터 카일리 그리고 용비수, 바깥쪽 크레이지샤 세 마리가 앞선 상황. 여기에 5번 한평파이터와 10번 원평누리가 4, 5위로 따라붙었습니다. 중간 그룹에 6위로 달리는 8번 BK벨, 7위는 6번 스카이텐, 8위는 2번 썬더스톰, 9위는 1번 내추럴 사운드, 가장 뒤쪽으로 7번 캡처가 뒤쫓습니다. 이제 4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계속해서 선두 이끄는 용비수, 이제 안쪽에서 3번 칼리를 넘어서서 선두로 부상했습니다. 직선주로 가장 먼저 접어들고 있는 용비수입니다. 용비수를 앞세고 바깥쪽으로 크레이지샤가 2위로 떠올랐습니다. 안쪽에는 카일리가 3위로 밀려나 있고 5번 한평파이터가 3위 자리를 노려나오고 있습니다. 남거리 250m, 선두는 다시 바깥쪽에 크레이지샤로 바뀌었습니다. 김하연 기수 한 장에 9번 크레이지샤가 바깥쪽 선두로 부상한 가운데 4번 용비수를 위협해 나오는 안쪽에 5번 한평파이터 김성현 기수입니다. 다시 세 마리가 접전을 벌이면서 한가운데 치고 나오는 4번 용비수가 재역전에 성공. 4번, 5번, 9번입니다. 4번 용비수와 5번 한평파이터, 9번 크레이지샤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경주의 800m 토요경마 제주의 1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 선두 바깥쪽 6번 백록천주, 외곽으로 10번 스트롱포스, 안쪽 4번 아카사니, 빠른 출발로 4번 아카사니가 선두에 나섭니다. 인코스 1번 청룡왕자와 바깥쪽 4번 아카사니 두 마리가 맞붙었고 외곽으로 6번 백록천주, 가장 바깥쪽 10번 스트롱포스가 선입권에서 4위권 유지하고 있고 바로 뒤편 9번 소나타와 인코스 3번 도마까지 근소하게 4, 5위권 형성합니다. 선두 1번 청룡왕자, 데뷔전을 치르는 신마 1번 청룡왕자가 근소하게 앞선 가운데 1번, 4번, 6번, 10번, 3번, 9번 순으로 4코 선회하고 직선주 승부에 나섭니다. 1번 청룡왕자, 바깥쪽 4번 아카사니 두 마리의 경합, 3위권에서는 외곽으로 6번 백록천주, 안쪽 3번 도마까지 팽팽한 가운데 인기마인 3번 도마와 안쪽 1번 청룡왕자, 4번 아카사니 세 마리 3파전 속 바깥쪽 4번 아카사니가 근소하게 앞서나가기 시작합니다. 원효기사 호흡을 맞추는 3번 도마가 3위권에서 2위권 도약을 꿈꾸면서 안쪽 4번 아카사니가 종반 선두에 바깥쪽 3번 도마가 2위권, 안쪽 1번 청룡왕자가 3위권 밀렸습니다. 4번, 3번 두 마리의 경합, 4번, 3번, 1번, 4번, 3번, 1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게이트 열리고 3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1번 금성파워, 2번 큐피드 드림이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큐피드 드림이 먼저 선행을 노립니다. 바깥쪽으로 8번 PNS 파워, 9번 용암세상도 치고 나면서 바깥쪽에서 선두를 탈환하고 있습니다. 8번 PNS 파워, 9번 용암세상 두 마리가 안쪽에 2번 큐피드 드림을 넘어서서 선두권에 나섰습니다. 3위는 2번 큐피드 드림, 다시 바깥쪽에서 4번 멋진 최강과 5번 아치로켓이 치고 나면서 2번 큐피드 드림은 5위까지 밀려납니다. 중하위권에는 1번 금성파워와 3번 투에이스, 가장 뒤쪽으로 6번 당찬 낭보와 7번 스파클링이 뒤쫓습니다. 이제 3코너 중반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선두는 용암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용암세상이 선두로 나선 가운데 2위권 싸움 3마리의 접전이 펼쳐집니다. 안쪽에는 8번 PNS파, 한가운데는 4번 멋진 최강, 바깥쪽으로는 5번 아치로켓이 어느새 2위까지 진출해 나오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선두는 용암세상 단독 선두 3마신차 이상 앞서 있습니다. 이제 2위권 접전 속에 바깥쪽에 아치로켓, 한가운데 4번 멋진 최강 두 마리가 계속해서 2위 접전을 벌여가고 있고 바깥쪽으로 6번 당찬 낭보가 추입해 나오면서 바깥쪽 2위로 올라서고 있습니다. 용암세상은 여유있게 선두를 굳힙니다. 큰 격차를 벌리고 있는 용암세상, 여기에 6번 당찬 낭보가 단독 2위, 안쪽으로는 4번 멋진 최강이 3위입니다.
경주의 1000m 토요경마 제주의 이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주말 선두 바깥쪽 7번 폭풍 1호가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 9번 번개제왕과 이소연 기수, 3위권의 10번 진한파도와 변경기수 한영민 기수가 함께하면서 9번, 7번, 10번 세 마리 말을 앞세우고 중위권 바깥쪽 5번 장전공주, 인코스에서는 2번 성공승리, 가장 외곽으로 8번 비궁이 움직이면서 4위권까지 도약해 나옵니다.
선두는 바깥쪽 9번 번개제왕 근소하게 이마신차 먼저 앞서 있습니다. 안쪽 관심마인 7번 폭풍 1호가 차분하게 2위권 유지하고 있고 3위권의 바깥쪽 5번 장전공주, 안쪽에서 기회를 노리는 10번 진한파도와 바로 뒤편 8번 비군과 인코스 1번 새세상이 차분하게 중위권을 이끌고 있습니다. 선두 바깥쪽 번개제왕 반마신차 격차 좁혀는 안쪽 7번 폭풍 1호 차분한 전개로 계속해서 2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9번, 7번, 5번, 10번 순으로 직선주 승부에 나섭니다. 바깥쪽 9번 번개제왕과 이소연 기수, 안쪽에서 24주만을 출전하고 있는 7번 폭풍 1호가 근소하게 앞서기 시작합니다. 선두는 7번 종반 폭풍 1호, 바깥쪽 9번 번개제왕이 2위권 밀려있고 3위권에 4마리가 뭉쳐있습니다. 인코스에서는 1번 새세상과 그 안쪽에서는 6번 웅비최강, 다시 한번 외곽으로 2번 성공승리까지 팽팽한 가운데 2위권까지 도약해 나옵니다. 선두는 7번 폭풍 1호가 굳히게 나섭니다. 3세 수말 7번 폭풍 1호가 단독 선두 여유있는 걸음, 2위권에 6번 웅비최강, 3, 4위권에 1번, 9번 두 마리말 7번, 6번, 1번, 7번, 6번, 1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서울의 4경주 출발했습니다. 국산 5등급 1700m 경주입니다. 안쪽에서는 3번 서머파티, 바깥쪽으로 6번 EH 코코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안쪽 먼저 선두로 나서는 3번 서머파티입니다. 임다빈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선행에 나서고 있고 바깥쪽으로 6번 EH 코코가 2위에서 다시 선두까지 넘보면서 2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3, 4위권에는 5번 스페셜 힐과 4번 매직 위드 유가 뒤쫓습니다. 선두 뺏어내고 있는 EH 코코, 안쪽에 서머파티를 넘어서서 이제 1마신차, 2마신차 달아나기 시작했습니다. 2코너를 선에서 뒷직선주로에 접어드는 시점, 이제 2마신 앞서 있는 6번 EH 코코, 2위는 3번 서머파티입니다. 3위는 5번 스페셜 히, 4위는 4번 매직 위드 유, 5위는 7번 슈퍼 군왕입니다. 하위권의 8번 갤럭시 삭스와 1번 원더풀 위싱이 뒤쫓고 있습니다. 이제 뒷직선주로 중반을 벗어나고 있습니다. 경주 중반 바깥쪽에서 승부수를 띄우는 8번 갤럭시 삭스, 김옥성 기수의 장기가 발휘되고 있습니다. 바깥쪽 감아 나오면서 바깥쪽에서 선두까지 나서고 있습니다. 8번 갤럭시 삭스와 함께 선두로 나선 김옥성 기수, 8번 갤럭시 삭스, 그리고 2위는 다시 5번 스페셜 힐로 바뀌었습니다. 이번 경주 가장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는 5번 스페셜 힐이 바깥쪽에서 2위로 발리면서 다시 경주 중반 분위기가 바뀌고 있습니다. 8번 갤럭시 삭스와 5번 스페셜 힐 두 마리 앞서 있고 안쪽으로 6번 EH 코코가 3위입니다. 3번 서머파티가 4위, 7번 슈퍼군왕 5위로 뒤쫓으면서 이제 4코너를 선에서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직선주로 접어들면서 스페셜 힐이 안쪽에 갤럭시 삭스를 넘어서고 단독 선두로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선두는 스페셜 힐이고 2위권이 혼전입니다. 바깥쪽 치고 나오는 7번 슈퍼군왕, 유일한 외국 선바 7번 슈퍼군왕이 바깥쪽 치고 나면서 격차를 좁혀봅니다만 단독 선두 지키고 있는 5번 스페셜 힐 중반까지 5마신차 앞서 있습니다. 5번 스페셜 힐과 바깥쪽 7번 슈퍼군왕, 안쪽에서는 3번 서머파티.
경주는 1110m 토요경마 제주의 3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초반선두 바깥쪽 8번 일품가속, 안쪽에서는 2번 신천지왕 빠른 출발로 2번, 4번, 8번 3마리가 앞섭니다. 선행에는 나유나 기수와 함께 첫 호흡을 맞추는 8번 일품가속이 앞서 나옵니다. 외곽으로 9번 별빛 최강이 2위권, 안쪽에서 차분한 전개 속 2번 신천지왕이 3위권 도약해 나왔고 바로 뒤편 4번 한백여왕과 5번 경성스톤이 역시 선입권에서 차분하게 전개해 나옵니다. 선두 9번 별빛 최강 4세마, 바깥쪽에서는 9번 별빛 최강과 안쪽 8번 일품가속 두 마리가 먼저 앞서 있고 반마신차 격차를 좁혀는 바깥쪽 9번 별빛 최강이 차분하게 2위권, 바깥쪽 5번 경성스톤, 안쪽 2번 신천지왕, 그 한가운데서는 4번 한백여왕이 중위권, 하위권에 7번, 3번, 1번, 6번, 10번 5마리가 뭉쳐 있습니다. 선두 8번 일품가속 3코너 곡선을 벗어났습니다. 1마신차 거리차를 벌려나가는 8번 일품가속과 바깥쪽 9번 별빛 최강과 임재강 기수, 이번 경주 5연승 도전에 나선 바깥쪽 9번 별빛 최강이 2위로 8번, 9번, 2번, 4번, 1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안쪽 8번 일품가속과 바깥쪽 9번 별빛 최강, 인코스에서는 2번 달의 강자가 2, 3위권 머물러 있고 2위권에 2번, 9번 두 마리가 맞붙어 있습니다. 선두 8번 일품가속 3마신차 여유가 있는 걸음, 안쪽에서는 2번 신천지왕 3세 한말 5등급 우승을 기록했던 2번 신천지왕이 단독 2위, 3위권에 3마리가 뭉쳐 있습니다. 안쪽 10번 광해전사, 바깥쪽 9번 별빛 최강, 외곽으로 6번, 1번 등이 도약해 나옵니다. 선두는 8번 일품가속 그대로 굳히면서 2위권에 2번 신천지왕, 8번, 2번, 1번, 8번, 2번, 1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출발했습니다. 서울 5경주 국산 5등급 암말들이 1300m에서 겨룹니다. 안쪽에 2번 대지의 여걸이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바깥쪽으로는 9번 캡틴 타임, 가장 안쪽에 1번 하얀 태양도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선두권에 가담해 나옵니다. 세 마리가 선두권에 나섰습니다. 안쪽에 하얀 태양, 한중간에 바깥쪽 2번 대지의 여걸, 그리고 9번 캡틴 타임, 그 뒤쪽으로 바깥쪽으로 진로를 바꾼 3번 벨비티가 4위로 따라붙었습니다. 5위는 7번 비바청수, 6위는 안쪽 6번 매니샤크, 그리고 4번 헤이마마, 8번 여왕삭스도 중간 그룹에 뒤쫓고 있습니다. 가장 뒤에는 5번 바람살이 뒤쫓으면서 이제 3코너 중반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대제의 여걸이 1마신, 2마신 정도 앞서 나가면서 단독 선두로 경주 이끌고 있습니다. 2위권 3마리가 접전을 펼칩니다. 9번 캡틴 타임과 안쪽 1번 하얀 태양, 바깥쪽으로는 3번 벨비티가 자리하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직선주로 접어들면서 2번 대제의 여걸을 위협해 나오는 바깥쪽 9번 캡틴 타임입니다. 김용근 기수와 함께 바깥쪽 역전에 성공하면서 캡틴 타임이 이번 경주 결승선 전방 300m 지점에서 선두로 부상했고, 이제 2번 대제여걸은 걸음이 무뎌지면서 바깥쪽 치고 나오는 3번 벨비티가 2위까지 올라섭니다. 캡틴 타임과 벨비티 두 마리의 격차는 4마신차로 벌어졌습니다. 캡틴 타임이 마지막까지 계속해서 걸음을 지켜내면서 9번 캡틴 타임과 3번 벨비티, 바깥쪽 추입하는 7번 비바 청수가 3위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경주거리 1110m 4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5번 설향, 그리고 6번, 7번, 안쪽으로는 1번이 초반 선두 팀을 벌여나갑니다. 선두는 5번 설향이 잡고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6번 불사용사 따라붙고 있고 7번 강력신화가 그 바깥쪽으로 치고 나오면서 5번, 6번, 7번 세 마리가 앞서고 있고 뒤쪽에서는 9번 초고수, 안쪽으로 8번 대치, 그리고 4번 서부전사가 4, 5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6번이 이끕니다. 6번 불사용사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안쪽으로 5번 서량, 바깥쪽 7번 강력신화, 그리고 9번 초고수 따라붙고 있습니다. 선두는 9번이 잡고 있고 안쪽 5번이 2위까지, 7번, 9번이 3, 4, 2, 3 선두 싸움 같이 연결이 되고 있고 뒤쪽에서는 8번 대치가 5위까지, 4번, 1번이 그 안쪽에서 후미 쪽에서는 3번, 10번, 가장 후미 쪽 2번 따라붙고 있습니다. 6번 불사용사와 5번 서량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 뒤쪽 7번 강력신화와 9번 초고수는 3, 4, 2, 3, 1번, 4번, 8번은 5, 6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6번, 5번 두 마리가 앞서면서 이제 서서히 4코너를 서려나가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는 7번 강력신화와 9번 초고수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선두는 바깥쪽 나연호 기사의 6번 불사용사와 안쪽에는 임장훈 기사의 5번 서량이 계속해서 이끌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김준우 기사의 7번 강력신화가 빠르게 치고 나오고 있고 안쪽 박성광 기사의 9번 초고수가 따라붙습니다. 5번, 6번, 9번, 7번 싸움에 외곽쪽으로는 4번과 8번 치고 나옵니다. 4번 서부전사의 역주도 돋보이고 뒤쪽에서는 1번 3다잭은 안쪽으로 10번 한라원탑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안쪽 치고 나오는 10번 한라원탑과 바깥쪽에는 1번 3다잭은 그리고 6번 불사용사와 9번까지 10번, 6번, 1번 세 마리 바깥쪽 1번 3다잭은의 역주가 돋보입니다. 1번이 역전에 성공합니다. 1번, 6번, 10번, 9번 앞서면서 결선 통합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했습니다. 서울 6경주 국산 5등급 말들의 1200m 승부. 안쪽에서 4번 스팔타가 초반부터 빠르게 공략해 나오면서 선두권에 나서고 있습니다. 바깥쪽으로는 8번 가나파워 헤리카심 기수입니다. 안쪽 스팔타, 바깥쪽 가나파워 두 마리 싸움에서 안쪽에 선두를 지키고 있는 스팔타입니다. 3위권에는 6번 글로벌 코디, 바깥쪽으로 7번 플라잉 카라반도 빠르게 선두권 두 마리의 뒤쪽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선두그룹 4마리로 형성됐습니다. 안쪽 스팔타, 바깥쪽 가나파워, 바로 뒤에 안쪽 글로벌 코디, 바깥쪽으로는 플라잉 카라반이 자리합니다. 이마신 뒤에서 중간 그룹 1번 글로리앤 아너와 바깥쪽 9번 파이널고 여기에 10번 천존 챗이 따라붙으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스팔타가 안쪽에서 근소하게 앞선 상황으로 이제 4코너를 선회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스팔타가 선두를 지키고 있습니다. 바깥쪽 계속해서 도전해 나오고 있는 가나파워입니다. 4번 스팔타를 바깥쪽 위협하는 8번 가나파워, 여기에 바깥쪽 7번 플라잉 카라반이 조금씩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 남거리는 150m, 스팔타가 선두를 지킬 수 있을지 바깥쪽 도전해 나오는 플라잉 카라반입니다. 안쪽에 4번 스팔타, 바깥쪽에 7번 플라잉 카라반, 플라잉 카라반의 역전, 플라잉 카라반이 선두, 2위는 스팔타, 그 뒤에 가나파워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경주거리 1200m 제주 5경주 출발했습니다. 한쪽 3번 동백동산, 바깥쪽으로 외곽쪽으로 8번 광명진원, 8번 광명진원이 안쪽으로 자리 잡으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그 뒤쪽에서 바깥쪽으로 7번 시대의 별, 9번 비룡질주가 바깥쪽으로 따라붙습니다. 7번 시대의 별이 안쪽 8번 광명진원과 선두 싸움을 펼치고 있고 뒤쪽에서는 안쪽으로 1번 노을사랑과 바깥쪽으로 2번 탐나제국, 3번 동백동산, 그리고 9번 비룡질주까지 3, 4, 2 싸움을 펼칩니다. 8번 광명진원, 7번 시대별, 8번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7번이 2위로 밀립니다. 그 뒤쪽 안쪽으로 1번 노을사랑, 2번 탐나제국이 가세를 하면서 7번과 2위 싸움, 선두는 8번 광명진원이 잡고 있습니다. 이마신 이상 앞서면서 단독 선두로 선두 이끌고 있는 곽석기수의 8번 광명진원 이제 3코너를 들어섭니다. 단독 선두로 여유있게 앞서고 있고 그 뒤쪽 김준우 기수의 7번 시대별이 2위까지, 뒤쪽에서는 1번 노을사랑과 2번 탐나제국이 3, 4, 2, 4, 선두는 여유있게 앞서고 있는 곽석기수의 8번 광명진원입니다. 단독 선두로 앞서면서 이제 서서히 4코너를 선행해 나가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 따라 들어갑니다. 뒤쪽 7번 시대별은 2위로 따라붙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으로 치나는 9번 비룡질주와 1번 노을사랑, 2번 탐나제국이 7번과 2위 접전을 펼칩니다. 7번, 9번, 1번, 2번 3, 선두는 여전히 8번 광명진원 잡고 있습니다. 단독 선두로 앞서고 있고 9번 비룡질주가 2위까지 따라붙습니다. 이제 바깥쪽 치고 나오는 9번 단독 2위까지 치고 나오고 있고 뒤쪽에서 안쪽으로 7번 시대별이 다시 따라붙고 있고 10번 일대강자도 거리를 좁히기 시작합니다. 선두는 8번 광명진원 여유 있습니다. 9번 비룡질주가 2위까지 3번과 10번은 막판 3, 4, 2, 3을 펼칩니다. 8번, 9번 바깥쪽 10번 3위까지 8번, 9번, 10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1200m 국산 4등급 서울의 7경주 출발했습니다. 7번 히든브레인의 출발대 이탈이 늦었습니다. 2번 우주의 봄이 먼저 좋은 출발을 보이고 6번 예술이야가 바깥쪽 2위권 따라붙으면서 2번 우주의 봄을 서서히 넘어섭니다. 6번 예술이야와 2번 우주의 봄 두 마리 앞서 있고 5번 아너로즈가 단독 3위로 4위로는 바깥쪽 8번 원평킬라, 5위로는 안쪽에 3번 나올 영웅입니다. 하위 그룹에는 4번 문학이글과 안쪽에 1번 네모프린스, 최하위로는 7번 히든브레인이 달리는 가운데 안쪽 2번 우주의 봄과 이동하 기수, 바깥쪽에는 6번 예술이야와 김용근 기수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 5번 아너로즈가 단독 3위 자리 지켜내고 있고 8번 원평킬라가 4위권, 이때 바깥쪽 4번 문학이글이 이때 외곽에서 4위권까지 등장하면서 직선주로 승부해서 2번 우주의 봄과 6번 예술이야 두 마리를 위협하는 바깥쪽 4번 문학이글입니다. 안쪽에 2번 우주의 봄이 아직 근소한 선두 지킵니다만 바깥쪽 4번 문학이글이 6번 예술이야와 2번 우주의 봄을 넘어서면서 바깥쪽에서 선두로 올라섭니다. 4번 문학이글과 해리카 심기수 단독 선두로 직선주로 중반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8번 원평킬라가 이때 바깥쪽에서 CC1 기수와 함께 4번 문학이글을 넘어설 듯 바깥쪽 8번 원평킬라와 안쪽에는 1번 네모프린스까지 등장합니다. 8번, 4번, 1번.
토요경마 마지막 경주 6경주 1400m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1번과 바깥쪽 4번 앞서고 있고 뒤쪽에서는 외곽쪽으로 6번이 따라붙습니다. 1번 신왕태자, 4번 광하이조이 앞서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6번 선봉대와 안쪽으로 5번 미래제왕, 3번 아라으뜸이 따라붙습니다. 1번, 5번, 6번 앞서면서 이 코너 순회하고 뒤직선주로입니다. 선두는 1번 신왕태자가 잡고 있습니다. 비교적 여유있게 앞서면서 선두를 끌고 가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6번 선봉대가 바깥쪽으로 2위까지 따라붙으면서 거리 좁힙니다. 뒤쪽에서는 4번 광하이조이 3위로 5번 미래제왕이 4위까지 따라붙습니다. 1번, 6번, 4번, 5번 앞서고 있고 3번과 10번이 5, 6위권, 후미 쪽에서는 2번, 7번, 9번, 가장 후미 쪽에서 8번이 따라붙습니다. 안쪽 1번 신왕태자가 계속 앞섭니다. 그러나 6번 선봉대 따라붙으면서 1번, 6번 두 마리가 선두권 이끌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 4번 광하의 조이가 3위까지 따라붙고 있습니다. 뒤쪽 5번 미래제왕 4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10번 백야행의 바깥쪽 역주가 덮으면서 10번 백야행이 4위까지 따라붙습니다. 선두 여전히 1번 신왕태자 잡고 있습니다. 3코너 들어섭니다. 1번, 6번, 4번 세 마리 앞서고 있고 10번, 5번, 9번 순으로 순위 펼쳐져 있습니다. 전현준 기수 1번 신왕태자가 초반 중반까지 계속 선두를 이끌고 있고 김원광 기수의 6번 선봉대는 여전히 2위로 이제 4코너 선에 나가면서부터 선두 싸움은 1번 신왕태자와 6번 선봉대 싸움으로 이어지고 바로 뒤쪽에서는 4번 광하이조이, 10번 백예행, 그리고 바깥쪽으로 9번 번개왕자까지 가세하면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입니다. 1번, 4번, 6번 바깥쪽 10번까지 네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1번 신왕태자가 선두를 이끕니다. 그러나 4번 광하이조이 따라붙고 있고 6번 선봉대, 10번 백예행까지 치고 나오고 있고 외곽쪽으로 8번 백두산도 따라붙습니다. 1번 신왕태자 역주도표입니다. 전현주 기수의 1번 신왕태자가 계속 선두 이끌고 있고 박성광 기수의 4번 광하이조이 바깥쪽에서 1번과 선두 3 10번 백행 외곽쪽으로 7번 8번 따라붙습니다. 1번 4번 10번 4 1번 4번 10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1300m 국산 4등급 서울의 8경주 출발했습니다. 3번 아라모아가 좋은 출발을 보였습니다. 9번 라운더 코브라가 바깥쪽 2위로 따라붙고 1번 월드 셰넌스가 3위로 8번 드래곤 킹덤이 4위권 따라갑니다. 안쪽에 1번 월드 셰넌스가 선두를 뺏어냈습니다. 3번 아라모아가 2위로 바깥쪽 9번 라운더 코브라와 함께 2, 3위권 달리고 있고 8번 드래곤 킹덤도 4위 그룹에 가세합니다. 10번 두손 클래식이 한가운데 5위권 안쪽에 2번 시선 집중과 함께 달리고 있고 선두그룹 6마리가 한데 뭉쳐 있습니다. 3마신 뒤에서 4번 피어리스가 하위 그룹을 이끕니다. 7번 토호 스카이와 함께 하위권 11번 블루 인디도 여기에 모습 보이고 6번 파인팜이 단독 최하위로 달리는 가운데 1번 월드 셰넌스와 바깥쪽 9번 라운더 코브라 두 마리가 앞서 있고 3번 아라모아와 8번 드래곤 킹덤 10번 두손 클래식까지 세 마리가 뒤쫓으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 직선주로입니다. 1번 월드 셰넌스와 9번 라운더 코브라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 가장 안쪽 1번 월드 셰넌스와 이혁 기수, 바깥쪽에는 9번 라운더 코브라와 CC1 기수입니다. 9번 라운더 코브라와 CC1 기수가 선두로 올라섰습니다. 2마신 이상 벌려대는 9번 라운더 코브라 CC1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 구축에 나서 있고 1번 월드 셰넌스 2위로 밀려나면서 3번 아라모아가 뒤쫓습니다. 3번 아라모아 격차를 좁혀내면서 2위권까지 돌아나오고 7번 토스카이도 종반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 9번 라운더 코브라가 그대로 1번 3번. 서울의 구경주 출발했습니다. 혼합 4등급 1400m 경주 8번 마이티 킥은 출발 때 이탈 과정이 매끄럽지 못했습니다. 5번 마이티 짱이 좋은 출발, 2번 투온 특급이 안쪽에서 치고 나오면서 선행을 노려나오고 4번 원평타운도 여기에 가세합니다. 바깥쪽 6번 라운더맨까지 4마리가 격차 크지 않고 3번 미르포인트도 5위권 등장해 있습니다. 7번 TC 패밀리와 1번 달금, 8번 마이티 킥이 하위 그룹 형성한 가운데 4번 원평타운과 임다빈 기수, 바깥쪽에는 5번 마이티 짱과 CC1 기수 두 마리가 앞서 있고 2번 투온 특급과 정정희 기수, 바깥쪽에 6번 라운더맨과 김효정 기수까지 선두그룹 4마리가 앞서 있고 3번 미르포인트와 7번 TC 패밀리가 그 뒷선입니다. 1번 달금과 최하위로는 8번 마이티킥이 뒤쳐져 있는 가운데 4번 원평타운이 안쪽에서 반마신차 앞서 있고 다시 목차까지 좁혀내는 5번 마이티짱과 CC1 기수입니다. 바깥쪽 6번 라운더맨과 김효정 기수가 3위권까지 등장하고 안쪽에 3번 미르포인트와 2번 투온 특급, 바깥쪽에는 7번 TC 패밀리까지 격차 크지 않은 채로 직선주로 혼전 양상 속에서 5번 마이티짱과 CC1 기수가 선두로 올라서기 시작합니다. 5번 마이티짱과 CC1 기수 24조의 300승 도전에 나서 있습니다. 3번 미르포인트와 6번 라운더맨 두 마리가 2, 3위로 따라붙고 7번 TC 패밀리도 여기에 가세합니다. 5번 마이티짱을 뒤쫓는 3번 미르포인트, 그러나 좁혀지지 않는 격차 5번 마이티짱이 결국 이번 경주 24조의 300승을 안겨줍니다. 5번, 3번, 6번. 1800m 혼합 3등급 경주 서울의 10경주 출발했습니다. 6번 원평 코드가 조금 뒤처져 있고 안쪽에 1번 빅야크가 안쪽에서 좋은 출발, 그러나 5번 오라칸과 7번 럭키파워 두 마리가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질러 들어오면서 선두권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5번 오라칸과 이동하 기수가 선행을 잡습니다. 7번 럭키파워가 2위로 따라붙고 안쪽에 1번 빅야크가 3위권 자리하고 있습니다. 4위로는 2번 AP파텍, 5위로는 3번 KN 언더킹, 6, 7위권에는 6번 원평 코드와 8번 세파랑, 최하위로는 4번 퀵실버 키튼입니다. 선두는 5번 오라칸이 이마신차 앞서 있습니다. 뒷선에 7번 럭키파워가 바깥쪽에서 2위로, 안쪽에 1번 빅야크와 2번 AP파텍 두 마리가 3, 4위로, 3번 KN 언더킹이 5위로 따라붙는 가운데 6번 원평코드와 8번 세파랑, 뒷선에 4번 퀵실버 키튼이 조금 떨어진 채로 최하위입니다. 5번 오라칸이 단독 선두 1과 2분의 1마신차, 2마신차까지 벌려내고 7번 럭키파워가 2위로, 바깥쪽에 2번 AP파텍이 4위에서 3위까지 도약하고 있습니다. 안쪽에 1번 빅야크가 4위로, 3번 KN 언더킹이 5위권 계속해서 유지하는 가운데 3코너 접어들고 있습니다. 5번 오라칸 이번 경주 가장 높은 레이팅으로 출전해 있습니다. 이마신차 단독 선두 계속해서 유지하고 7번 럭키파워가 2위로, 2번 AP파텍이 3위로, 바깥쪽에서 6번 원평코드가 이때 3번 KN 언더킹과 함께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5번 오라칸과 이동하 기수 4코너까지도 단독 선두 이끌면서 7번 럭키파워와 함께 직선주로 먼저 바라봅니다. 안쪽 5번 오라칸과 이동하 기수 단독 선두 여전히 지켜내고 있고 7번 럭키파워와 박현우 기수가 추격하고 있습니다. 2번 AP 파텍과 바깥쪽에는 6번 원평코드, 이때 8번 새파랑이 바깥쪽에서 이제 추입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5번 오라칸은 아직까지 단독 선두 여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7번 럭키파워와 조편에는 2번 AP 파텍, 바깥쪽에는 8번 새파랑의 추입력이 돋보입니다. 5번 오라칸은 단독 선두 결국 지켜냈고 7번 럭키파워를 바깥쪽에서 넘어서는 8번 새파랑입니다. 2등급 말들의 1600m 경주 서울의 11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9번 도끼불패 출발 데이터리 빨랐습니다. 안쪽에 1번 컴플리트 타임과 함께 선행 경합, 9번 도끼불패가 빠릅니다. 목찰 앞서는 9번 도끼불패와 김용훈 기수, 안쪽에 1번 컴플리트 타임과 조한별 기수, 바깥쪽에서는 10번 소베라니아가 단독 3위로 따라붙습니다. 8번 매직 그레이스가 4위로, 안쪽에 4번 럭셔리 캡틴이 5위로, 5번 문학보스가 6위권 달리는 가운데 6번 모닝힐도 여기에 가세하고 하위 그룹에는 3번 플라잉 골드, 7번 특급대로, 안쪽에 2번 서울탱크가 최하위로 달리고 있습니다. 선두는 1번 컴플리트 타임과 조한별 기수가 안쪽 선행을 잡고 있습니다. 바깥쪽 9번 도끼불패가 2위로 밀려났고 바깥쪽에 10번 소베라니아와 8번 매직 그레이스가 3, 4위로, 안쪽 4번 럭셔리 캡틴과 5번 문학보스, 6번 모닝힐까지 모습 보이면서 이제 3코너를 접어들고 있습니다. 안쪽 1번 컴플리트 타임과 바깥쪽 9번 도끼불패 두 마리가 어깨를 맞대고 있고 10번 소베라니아가 바깥쪽 8번 매직 그레이스와 함께 3, 4위로, 안쪽 4번 럭셔리 캡틴이 단독 5위로 따라가는 가운데 6번 모닝힐도 여기에 가세하고 5번 문학보스도 기회를 엿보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해 직선주로입니다. 안쪽 1번 컴플리트 타임을 서서히 넘어서는 9번 도끼불패입니다. 9번 도끼불패와 김용근 기수 1번 컴플리트 타임과 맞붙으면서 1번 9번 두 마리 선두 접전 계속되고 있습니다. 4번 럭셔리 캡틴과 김효정 기수가 3위까지 치고 나왔고 9번 도끼불패는 서서히 선두 굳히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안쪽에 다시 한번 힘을 내는 1번 컴플리트 타임과 9번 도끼불패 따돌리면서 선두로 올라섭니다. 900승 사냥에 나선 김용근 기수 9번 도끼불패와 함께 결국 이번 경주 마지막까지 지켜내면서 9번 4번 1번.
님 초보임? 이 경마를 접해보지 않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지 난감할 때가 많이 있으실 겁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릴 커뮤니티 경마왕. 경마왕의 장점은 인기도라는 게 있죠. 근데 이 경마왕의 인기도 분석란은 거의 정확해요. 어떤 말들이 인기를 몇 프로나 끌고 있을지 다 그래프로 이렇게 직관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